제가 마라톤을 뛰니까요, 어떤 분들은 스님 절에나 있지 뭘 스님이 뛰고 다니냐고 이러는 분이 있어요. 그런데요, 제가 왜 뛰겠어요? 지금 대한민국에는 170만 명이라고 하는 외국인님들이 살고 있어요. 170만 명이 얼마 정도 되느냐? 광주에 살고 있는 남한 사람들보다도 더 많은 숫자예요. 170만 명. 지금 여러분이 해우소에 가서 앉아있는 소변기, 좌변기, 그거 외국인 노동자가 만들어요. 지금 여러분이 쓰고 있는 스마트폰 베트남에서 만들어 옵니다. 베트남에서 시집온 여성이 4만 명이 넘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고 있으면 제가 안 뜁니다. 부처님은 의사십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약과 같습니다. 스님들은 간호사예요. 아플 때 의사를 만나야 되겠죠? 우리가 마음이 괴롭고 힘들 때 부처님을 만납니다. 약을 먹어야 되겠죠? 부처님의 가르침을 공부해야 됩니다. 공부하지 않는 불자, 법을 설하지 않는, 법문을 듣기를 피하는 사람은 저는 불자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가 뭡니까? 간호사의 도움을 받아야 돼요. 몇 시에 약을 드셔야 되고 주사를 놔야 되고 뭘 조심해야 돼요. 간호사의 도움이 있어야 병이 낫는 거예요. 그래서 스님들을 우리는 존경하는 이유입니다. 저는 노년이 되신 우리 불자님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꼭 건강하셔야 됩니다. 몸도 건강해야 되지만 마음도 건강해야 되는데, 마음이 건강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세 번째, 자비를 행하면, 남들에게 뭘 베풀면 행복해지더라는 거예요. 봉사활동하는 사람이 왜 또 봉사하는지 아세요? 내가 행복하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불평불만이 많은 사람들, 아직 실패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의 자손이 실패하고 어려운 일에 처했을 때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식이 실패한 것은 더 일어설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제가 눈을 다쳤을 때 누가 더 많이 울었겠습니까? 저의 부모님입니다. 하지만 저는 내가 다쳤지만 더 어려운 사람을 볼 수 있는 눈을 얻은 거죠. 그 힘을 얻은 거죠. 그래서 저는 이주 노동자도 돕지만 매주 수요일마다 지역 어르신들 150여 분께 점심 공양해드려요. 왜? 저는 저의 부모님을 가까이 모시지 않습니다. 출가했잖아요. 6년 전에 아버님 돌아가셨습니다. 지금 어머님은 치매가 걸리셨어요. 제가 어머님께 용돈을 드려봤어요. 효도한답시고.
돈의 가치를 몰라요. 그래서 제가 한 달에 한 번 점심 드시러 오시는 분들께 매주 점심 공양하다가 첫째 주 수요일만큼은 1,000원씩 용돈을 드립니다. 내가 내 어머님께 드리는 마음으로 해요. 어떤 분이 그래요. 스님, 1,000원 가지고 뭐 해요? 스님, 저 사람은 부자예요. 1,000원 안 줘도 돼요. 하지만 저는 1년이 넘도록 계속 1,000원씩 드립니다. 1,000원 드리는 날은 점심 드리는 날보다 더 오세요. 200여 분이 오세요. 그분들 1,000원이 있고 없고가 그렇게 다르답니다. 1,000원 때문에 추운 겨울날 종이를 주우러 다니는 분들을 저는 봤습니다. 자녀분들은 부모님께 용돈 드리는 게 최고예요. 빨간 내복 그만 사야 되겠죠? 네. 자, 이제 노년이 돼서 건강을 해야 되는데 마음도 건강해야 된다. 그게 베푸는 거다. 저는 그걸 알았습니다. 베푸는 것이 행복의 길이다. 그게 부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자비를 행하라는 거예요. 부처님이 악을 행하지 말고 선을 행하라라는 것도 가르쳤지만 그걸 왜 선을 행하라 그랬겠어요? 왜 악을 짓지 말라 그랬겠어요? 자비를 행하는 것이 선을 행하는 길이고 악을 저지르지 않는 길이라는 걸 가르친 거죠. 오늘 저의 이야기 어떻습니까? 쉽죠? 저는 이제 내일 모레부터 전국을 또 뛰러 다닙니다. 베트남의 화장실을 짓기 위해서입니다. 지금까지 21군데 하나 짓는데 330만 원. 베트남에서 노동자들, 온 노동자들, 결혼 온 여성들이 힘들게 살고 있는 걸 봤고요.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는 것이 바로 베트남에 참전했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가 그들을 도와야 됩니다. 그래서 해우소, 화장실을 해우소라 그러잖아요. 근심을 털어버리자. 2개월 전인데요. 3,500만 원을 어떤 분이 무상보시해 주셨어요. 이름도 밝히지 말래요. 저는 그 돈을 2천만 원은 그 모자원 빚 짓는 데 썼고요. 1,000만 원은 베트남 화장실 짓는 데 쓸 거고요. 제가 그분에게 약속을 했어요. 물었어요. 그분이 이름을 밝히지 말고 찾아오지도 말라고 하는데 제가 물었어요. 왜냐하면 돈을 스님이 알아서 쓰라고 하지만 그래도 어떻게 쓰겠다라고 얘기하는 게 좋잖아요. 그랬더니 그분이 뭐라 그런지 아세요? 스님, 제가 또 할게요. 이게 바로 무주상 보시라는 거죠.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내년에는 네팔을 돕기 위해서 달릴 거고요. 계속해서 달릴 겁니다. 육신은 힘들어요. 하지만 뭡니까? 저도 기쁜 거예요. 누군가를 돕는 게 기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에게 해줄 게 있어요. 여러분들도 그 누군가를 위해서 베풀기 바랍니다. 저는 이 설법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나도 지금부터 행복할 거야 라고 결심을 하시고 부처님 법을 더 배울 거야 라고 결심을 하시고 나도 이제 더 자비를 베풀 거야. 지금 여러분 앉아 계실 때 방석이 깔려 있어요. 그 누군가가 깔아놨습니다. 다 숨은 인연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마지막으로 우리는 다른 사람의 인생에 개입해서는 안 됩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공이 되시기 바랍니다. 어떤 것이 나의 인생의 주인공이 되느냐 하는 것은 다 알 거라고 생각해요. 다만 행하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보살은 입으로 말하지 않는다. 보살은 손과 발로 말한다.